삼양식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양식품이 10월 말경부터 7,800원 저점으로부터 이 강하게 상승을 보인 흐름입니다. 자, 그러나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나타나고 121선 이 저항으로 밀려나가고 조정이 나왔죠. 자, 조정이 나오는 건 좋다 이겁니다. 뭐 어차피 주가가 움직이는 게 상승과 조정, 또 하락과 재반등 이런 내용으로 이제 파동을 만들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고요. 문제는 어디까지 조정을 보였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또 들어왔던 물량이 어떤 부분에서 잠겨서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떨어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자, 요걸 봐야 되겠죠. 자, 그럼 단기적으로 하단과 상단을 이어봅시다. 허리 부분 딱 지키고 있죠. 12,700원 부분이 허리인데 이 상단에서 지금 삼중바닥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아래로 떨어지는 걸 원치 않는다. 그렇다면 이 단계에서 이렇게 들어온 물량 거의 그렇죠. 뭐 그렇게 크게 훼손되지 않았다는 내용이고 조정 부분에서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다. 잠긴 겁니다. 이 사람들 그냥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1월 말에 한번 빵끝 솟으면서 재차 스팟 상승을 보였고요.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아직까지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또 추가 조정을 보였죠. 그래도 허리 깨지 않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뭐야? 자, 이제 재료를 만들 시기가 됐죠. 항상 밀집 구간에서는 어떤 종목들인지 거의 뭐 재료 발산하고 팡 튀는 종목들이 많아요. 자, 이런 스팟을 보였던 내용이 바로 뭡니까? 바로 실적입니다. 이 삼양식품이 영업이익이 157% 증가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또 이 긍정적인 어떤 모멘텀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또 강하게 밀어올리고 있는데 밀어올리는 강도가 또 삼양식품 같으면 일전에 또 난리를 한번 쳤던 종목 아닙니까? 상당히 강도 있게 올라가요. 되돌림이 빠르게 나타나죠. 이렇게 그리고 급등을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양식품 뭐 어느 정도 5일선 21선 깨지면서 비중을 어느 정도 축소하신 분들은요, 이제부터는 잔여 물량 5일선 따라가세요 그냥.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갭으로 떠서 가고 상한가 치고 하기 때문에 이 갭을 메우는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시 또 들고 가세요. 어디를 조심하면서 가느냐? 바로 전고점과 전전고점의 물량 부담이 가중되는 거, 그리고 저항대. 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좀 조심을 하면서 들고 가면은 뭐 그렇죠. 전략 구성상 큰 무리는 없죠. 자, 그런데 이제 난항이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상층부의 물량 보십시오. 지금 최대 매물대 돌파는 했는데 이 매물대가 상당히 두텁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전고점이라든지 이 전전고점에 대한 부담감 요걸 조심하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매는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들고 가시고요. 개별매는 음봉이 나온다. 그럼 바로 비중, 그렇죠. 정리 딱 해주시면서 대응 구조 임해주시고요. 나머지는 철저히 뭐 5일선만 따라가십시오. 5일선이 어떻게 해야 될 때까지, 5일선이 이평선 모두 뚫고 61선을 뚫어줄 때까지는 철저히 5일선 대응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삼양식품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요, 이 카페 들어오시게 되면 기업정보 분석방에 실적 재무상태 나와 있고요. 코스닥 동영상 강의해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종목을 매매하면서 어떤 기법이 필요한가 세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숙지하셔가지고요. 자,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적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주봉상으로도 5일선 21선 상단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허리 받쳐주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세가 깨진 게 아니고 이제 조정 구간 이후에 이제 상승 구도를 보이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 부분인데, 상층부의 매물대, 두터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짧게 생각을 하자. 자, 요런 내용이 핵심입니다. 삼양식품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